안녕하세요, 승준아빠입니다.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흔하지만 쓰임새가 다양해서 증상이 잘 사용하면 산삼 못지 않다고 알려진 왕고들빼기입니다. 어, 지금은 개체가 작지만 다 크면 일에서 이 미터까지 자라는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. 상추가 우리나라에 알려지기 전에는 왕고들빼기의 어린 잎이 상추를 대신했다고 하는데요. 풀 전체를 쌈채소 또는 김치로 만들어 먹을 만큼 널리 알려져 있지만 이 풀의 다양한 쓰임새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합니다. 봄에 뿌리채 채취하여 김치를 담가 먹으면 이 쌉쌀한 맛이 입맛, 입맛을 돋구고, 여름이 되면 영양분이 입으로 몰려 여린 순을 뜯어 쌈채소와 겉절이용으로도 애용됩니다. 잎을 잘라보면 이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 그 유즙이 각종 염증 치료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. 이 벌에 쏘였을 때도 그 즙을 발라주면 참 좋아요. 함경북도 부근의 사람들은 왕고들빼기를 잘게 썬 후 그늘에 말려 두었다가 노인분들의 신장기능이 약해서 생긴 무릎질환이나 관절질환, 양기부족, 오줌이 자주 마려운 증상에 사용해서 큰 효험을 보았다 하며, 이십여 년간 자식이 없던 부부가 왕고들빼기를 다려 먹고 잉태하여 자식을 두기도 했다는 사례가 있습니다. 왕고들빼기는 맛은 쓰고 성질은 차며 독성이 없습니다. 이 연구 결과 항스트레스, 당뇨, 노화 방지, 피로를 억제하는 항산화 효과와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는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대표 효능 알아보겠습니다. 이 왕고들빼기에 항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 밝혀졌는데요. 이 왕고들빼기에는 토코페놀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암을 예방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막아주는 작용을 하여서 암 치료와 암을 미리 예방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왕고들빼기에는 이 사포닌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지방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몸속에 콜레스테롤을 제-, 어, 감소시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혈액을 깨끗하게 해주어 심장병이나 동맥경화, 고혈압과 또 뇌졸중 등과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. 그 면역력 향상이 있습니다. 이 왕고들빼기에는 산삼이나 인삼에 들어있는 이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사포닌 성분은 질병에 대한 이 저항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해주고 허약한 체질을 튼튼하게 해줍니다. 특히 왕고들빼기에는 각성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야간에 일을 하는 분들은 잠을 쫓아주는 효능이 있으며, 꾸준히 섭취하시면 몸이 나른하고 기운이 없을 때 도움이 되며 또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.
또한 이 왕고들빼기에는 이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를 튼튼하게 하고, 왕고들빼기의 쓴맛은 소화 기능을 높여주기 때문에 평소 소화가 잘 안되고 위가 약한 분들이 수시로 드시면 소화가 잘 되게 해주고 위를 튼튼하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왕고들빼기는 이뇨작용에 도움이 되어 평소 소변을 잘 못 보시는 분들이 이 소변을 잘 볼 수 있게 도와주고요. 몸속에 각종 노폐물과 독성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줍니다. 그래서 이 몸이 붓는 부종이나 비뇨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. 또 기관지에도 좋은 효과가 있는데 기침, 폐렴 또는 기관지 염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이외에도 이 종기나 부스럼을 낫게 해주고 열을 내리는 효능이 있으며 신선한 전초는 진정작용과 마취작용이 있습니다. 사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왕고들빼기는 쌈으로 먹거나 여러가지 양념에 묻혀서 먹고 겉절이로 만들어 먹기도 하며 김치를 담가서 먹습니다. 그 밖에도 뭐 장아찌나 뭐 효소로 담아 먹어도 되겠죠. 또 왕고들빼기 차는 이 전초를 채취해서 잘 손질한 후 건조해서 잘게 썰어 밀봉해 두면 차 완성입니다. 이 하루 십오에서 삼십 그램을 달여서 드시면 돼요. 이 술로 담가 먹으면 좋은 효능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왕고들빼기 약술은 뿌리 이 킬로그램을 잘 손질한 후 물기를 없앤 뒤 삼 리터 이상의 소주 사 리터를 붓고 육 개월간 숙성시킨 후 잠자기 전 소주잔으로 한두 잔 먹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약술은 양기 부족으로 인한 유뇨증, 발기부전과 여성들의 불감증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부부가 같이 드시면 참 좋겠죠. 주의사항도 알아보겠습니다. 왕고들빼기는 독이 없어서 이 특별한 부작용은 없지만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찬 분들이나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으며 또 체질에 따라 부작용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당량은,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상 뭐 우리 주변에서 흔히, 흔히 보이는 왕고들빼기 효능 알아보았습니다. 저희도 이렇게 매년 잎을 채취해서 겉절이로 먹는데요. 맛이 아주 좋습니다. 이 왕고들빼기는 키가 커져도요, 가지 끝에서, 끝에서 또 새순이 항상 올라오기 때문에 봄부터 가을까지 올라오는 잎을 계속 먹을 수 있어요. 나물로. 네. 흔한 식물이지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고마운 왕고들빼기입니다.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